박근혜 대통령은 기초연금 정부안에 대한 비판을 피해간다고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는다며 국민연금과 연계한 기초연금을 도입해야 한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청와대는 또 진영 복지부 장관의 사표 제출 이후 불거진 개각설과 관련해서 개각은 없다고 분명히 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김종균 기자.
네, 김종균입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이 기초연금 등 복지공약 후퇴 논란과 관련해서 정면 돌파 의지를 나타냈다고요.
네, 박 대통령이 기초연금 논란과 관련해 정공법을 선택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오늘 청와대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국민연금과 연계한 기초연금을 도입해야 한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현재 기초노령기금은 국민연금과 관계없이 재정지출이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지속 가능하지 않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이어 진영 복지부 장관의 업무복귀 거부 사태와 관련해 앞으로 국민을 대신해 정책을 입안하는 국무위원들과 청와대 수석들은 책임과 사명감을 가지고 모든 일을 해야 할 것이라고 다잡았습니다. 또 어려울 때일수록 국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각자의 임무를 다할 때 국민에게 신뢰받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특히 기초연금 정부안에 대한 비판을 피해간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며 당당하게 모든 문제를 해결해낼 수 있다는 의지와 신념이 결국 그 문제를 해결해낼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사표를 제출한 진영 장관을 겨냥한 작심 발언입니다.
네, 청와대는 또 진영 복지부 장관의 업무 복귀 거부 사태로 불거진 개각설 강력 부인했다고요.
네, 이정현 홍보수석은 오늘 아침 기자들과 만나 지금 단계에서 분명하게 개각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진 장관의 거취와는 별도로 사실상 현 내각을 당분간 유지하겠다는 박근혜 대통령의 의중을 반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비록 진영 장관 외에도 공석인 감사원장과 채동욱 전 검찰총장의 사퇴에 따른 정부 인사 수요가 일부 생기고 있지만 개각, 개각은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공직사회의 동요를 막겠다는 뜻입니다. 또 기초연금과 부동산 입법, 예산안 등 핵심 국정과제를 처리하는 데 주력해야 할 구월 정기국회에 집중하겠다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 진 장관의 사표도 오늘 당장은 아니더라도 조만간 수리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업무 복귀 설득이 물 건너간 것으로 확인된 만큼 사표 수리를 통해 기초연금 축소 등 복지후퇴 논란과 관련한 이번 사태의 수습에 나설 것이란 전망입니다. 덧붙여, 덧붙여 이정현 수석은 공석인 감사원장 인선은 현재 진행하고 있고 검찰총장을 비롯한 빈자리들은 작업을 진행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공석인 고위공직자에 대한 인사를 개별적, 순차적으로 진행할 것이란 말입니다.
네, 또 오늘 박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시연한 창조경제타운 서비스 어떤 내용인지 설명해 주시죠.
네, 박 대통령은 오늘 청와대에서 새 정부의 핵심 경제 기조인 창조경제 종합포털 사이트인 창조경제타운 서비스를 시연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창조경제타운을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와 벤처를 꿈꾸는 모든 국민들이 기술력과 신선한 아이디어를 찾고 멘토링을 받아 희망을 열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또 우리 경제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되고 지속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선 창조경제 구현이 시급하다며 모든 부처에서 창조경제타운에 관심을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박 대통령은 끝으로 내년도 예산안에도 창조경제 기반 확충을 위한 예산을 대폭 반영했고 기업들도 투자를 확대하면서 창조경제가 서서히 구체화되고 있다면서 모든 경제 주체가 본격적으로 참여해 좋은 성공 사례를 만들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YTN 김종균입니다.